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세종메디칼은 전 영상에서 급등을 위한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거 호재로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급등 후 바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아 상거래 법칙이 적용되는 듯 하고요. 따라서 호재 이슈는 남아있고 추후에도 급등을 위한 눌림 자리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곧 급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안에서 삼성전자 로봇 관련주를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금일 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15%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에 따라 급등 나올 수 있는 후속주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세종메디칼을 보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오늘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29일 오늘 날짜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서울 옥션을 12월 22일 수요일 날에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22일 날에 매수 진입했고 오늘 급반등 흐름이 나와주면서 12월 29일 오늘 날짜로 매도 시도 드리면서 수익률 13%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거래일로만 따지면 6거래일 만에 13% 수익 챙겨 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12월 29일 오늘 날짜에 또 수익이 나왔는데 제가 12월 24일 금요일 날짜로 아지네스텍 매수 신호 드렸고 비중 매수가 그리고 기업개요 설명드리면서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로봇 관련주가 오늘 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가 매도 신호 드렸고 수익률을 12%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벌써 27% 정도 수익 실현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틀 전에도 수익 실현을 해 드렸는데 12월 27일 수익 인증이고요. scalping 매수로 로보티즈 매수 진행했습니다. 12월 27일 날에 매수를 했고 오전 10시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전 11시 40분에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1시간 만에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6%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만 해서 벌써 30% 정도 수익률 달성을 하였고요. 회원님들 비싼 1년 1PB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과 환불도 못 받으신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단타 단기 1개월에 15만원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 5천원만 나한테 투자한다 생각을 하시면 아까 보셨듯이 단타 단기 매매로 15% 그리고 12% 이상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scalping 매매로도 하루 6% 그리고 5% 이상 이렇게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회원님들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비싼 1년 EPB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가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대선 후보 정책주 위주로 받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행복투자는 내년 대선 후보 정책주 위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정책주만 잘 잡아도 내년 수익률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이벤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종메디칼을 보기 전에 밑에 번호로 단타급등주 체험 신청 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오늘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뉴스를 보면서 이슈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메디칼 18% 강세, 제넨셀 오미크론 변이 효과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거 12월 27일 날짜의 기사입니다. 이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분석을 해드렸는데 금일 좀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넨셀 창업자인 강세창 경희대 생명과학대 교수는 최근 경제지와 인터뷰에서 10월 말 코로나19 치료제로서 ES16001의 국내 제2상 3상 임상계획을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승인을 받고 현재 임상기관 선정과 기관생명윤리심의위원회 심사 신청을 동시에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용을 좀 더 읽어보면, 이 부분을 좀 보시면 결과적으로 이번 시험을 통해 기존 바이러스보다 변이 바이러스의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예측되는 데이터가 나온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즉 현재 세종메디칼이랑 제넨셀이랑 협업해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중인 약품 자체에서 기존 바이러스보다 변이 바이러스 효과가 더 크다는 것으로 데이터가 나오면서 최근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을 하면서 이 관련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급반등 흐름 나왔습니다. 충분히 이제 2상 3상에 대해서 임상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다면, 아니면 중간 결과가 나온다면 충분히 이 관련 호재 이슈가 나오면서 반등 흐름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는 이제 화이자 코로나 치료제 우리나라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미 선례를 만들어 놓았다. 이 선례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세종메디칼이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승인을 받기가 더욱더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굳이 빠른 시일 내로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으로 급반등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다음 뉴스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미크론 습격에 미국, 유럽 확진자 폭증, 코로나 감기 시대 현실화 하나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12월 28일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10일 내로 하루 50만 명의 확진자가 나올 수가 있다. 어디? 미국에서 하루 평균 50만 명 이상 확진이 나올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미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감염 전파율이 점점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지금 20만 명씩 그리고 30만 명씩 나오고 있는데 유럽에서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즉 오미크론 관련해가지고 코로나 치료제 이슈는 더욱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코로나 실시간 확진자인데 오미크론 확진자가 어제까지만 해도 400명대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100명이 다시 추가되면서 최근 하루마다 100명씩 오미크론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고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200명대 이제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왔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350명이 증가하면서 우리나라도 점차 오미크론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진자를 보게 되면 지금 117만 명이 걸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많이 나와도 50만 명 정도 나왔는데 오미크론 확진자가 점점 더 많이 나오면서 이 코로나 확진자도 100만 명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조금만 보면, 자, 미국에서는 최근까지 50만 명 나오고 있고요. 전일에는 35만 명 나왔지만 아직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도 12만 명, 그리고 프랑스에서도 약 20만 명, 뭐 스페인에서도 10만 명, 이탈리아 10만 명 이렇게 나오면서 유럽 전체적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서 자리 잡은 우세종은 오미크론 확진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미크론 관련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의 반등 흐름은 더욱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를 보면서 향후 움직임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종메디칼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제가 전 영상에서 이 검은색 선이 세력들의 매집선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재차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 라고 분석을 해드렸고 곧 시세가 한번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도 설명을 드렸는데 재차 간략히 설명드리면 주가 이 부분이 이제 박스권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었는데 이 검은색 선 시점을 보면 이 박스권부터 해가지고 이 검은색 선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부터 이제 급반등 흐름이 나왔는데 주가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 검은색 선의 최고점을 보면 딱 최고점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 검은색 선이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즉 이 박스권에서 지속적으로 물량 매집하고 급등이 나오는 이 고점 부분에서 매집한 물량을 차익 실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재차 매집이 들어오면서 이 검은색 선들이 급격하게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현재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일명 세력들이라는 매수 주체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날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의 반등도 강하게 나왔는데 이때 이제 많은 투자자들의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졌고요. 급등 후 바로 추가적인 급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 조정 흐름을 맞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날에 급등이 나왔을 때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나왔을 때 미수를 사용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미수 사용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3거래일이 좀 필요한데 미수는 3거래일 이내로 예수금을 입금하지 않거나 매도하지 않으면 강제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즉 급등 때 미수거래 사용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3일 동안에 조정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급반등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재 조정을 주면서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곧 말씀드렸던 이슈가 나오면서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등 시에는 이 부분 8135원까지는 주가가 무난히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이 부분 8135원에서 주가가 안착을 하게 된다면 최고점을 돌파하고 주가는 11,000원 부분까지는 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재 이슈는 남아있고 추세도 좋기 때문에 조금만 인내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세종메디칼은 지속적으로 움직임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급등 후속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NFT 관련 주도주로 분류가 되면서 이날에 상한가를 진입했고, 그리고 이날에도 상한가를 진입했습니다. 즉 단기간에 NFT 관련으로 70% 이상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은 후 최근 재차 박스권을 만들면서 급등 흐름을 만들기 이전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메타버스 NFT 등 재차 기존 강세 테마주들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내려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으므로 이 종목도 곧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반등 시에는 3,600원 이 부분까지는 무난히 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즉 최소 20% 이상 시세가 열려 있으므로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시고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급등주 체험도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